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헤어 에너지를 아주 빵빵하게 채워드릴 박준비트랩의 마스코트, 저는 에너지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정말 올리브영에서 4분에 하나씩 팔린다는 판매 신화를 가지고 있는 그 LPP 트리트먼트와 박준비트랩의 탈모 케어가 만난 날입니다. 박수! 우! 여러분, 정말 우리들의 고민이 탈모도 고민이었고요, 머릿결도 고민이었는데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탈모 케어 샴푸가 나왔습니다. 탈모 관리? 머릿결? 이제는 아무것도 포기하지 마세요. 저희 박준비트랩의 LPP 헤어로스 탈모 케어가 찾아왔습니다. 네, 여러분, 남녀노소 늘어나는 탈모 세대. 요즘에는요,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들이 정말 많은 탈모를 겪고 있다고 해요. 여성들은 생활 습관, 스트레스, 머리를 꽉 묶는다거나 여러 가지 이유들로 머리가 술술술술 빠지는 견인성 탈모를 겪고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두피 탈모와 함께 견인성 탈모까지도 해결해 드릴 수 있는 LPP 헤어로스 탈모 샴푸입니다. 일반적인 탈모 케어 샴푸와 다른 점이 뭐냐고요? 저희 탈모 케어 샴푸는 바로 L, P, P, low polypeptide라는 저분자 단백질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작은 입자들의 단백질들이 머리카락 쏙쏙쏙쏙쏙 사이사이에 침투해서 부드럽고 찰랑거리고 볼륨 있는 머릿결을 만들어드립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두피 케어에 좋은 성분, 종대황 추출물과 백미꽃 추출물이 들어가 있고요. 두피 케어와 탈모 케어에도 효과 인증을 받은 덱스판테놀, salicylic acid, niacinamide까지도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인체 적용 실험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자료를 한번 보시죠. 박준의 LPP 헤어로스 샴푸 사용 시 모발의 밀도 측정 결과 비교입니다. 와, 지금 8주, 16주, 24주까지 사용을 한 결과가 쭉쭉쭉쭉쭉 올라가는 그래프가 보이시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육안으로 확인한 결과의 사진입니다. 사용 전부터 사용 24주까지 머리에 숱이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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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나는 거 느껴지시나요? 야, 이 정도면 탈모 케어 샴푸를 사용 안 할 이유가 없겠죠?
탈모 케어 전용 트리트먼트는 왜 없었을까요? 그래서 헤어 장인인 박준뷰티랩에서 LPP 헤어로스 트리트먼트까지 준비했습니다. 두피 건강은 물론이고요. 엉킴 없이 부드러운 머릿결이 견인성 탈모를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LPP 헤어로스 트리트먼트도 역시 두피 케어에 좋은 육미지황 한방 증류액, 백미꽃 추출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두피 케어를 도와줄 식물성 오일들이 가득 들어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동백나무 씨 오일, 포도씨 오일, 아르간트리 커넬 오일까지 머릿결을 촉촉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탈모 케어와 머릿결을 한 방에 꽉 잡고 싶으시다면 여러분들도 박준뷰티랩의 LPP 헤어로스와 함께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좋은 헤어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